대한민국의 자주국방은 이제 구호가 아니라 국가 자존심의 문제입니다. 북한 GDP의 1.4배, 정부는 내년도 국방비를 66조 원 이상으로 늘리며 AI 기반 전투체계와 핵심 방위기술의 자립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미래전의 본질은 무기 경쟁이 아니라 정보전, 두뇌전입니다. 스마트 국방이 진짜 전투력입니다. 특히 원자력 추진 잠수함과 핵연료 공급권 확보는 국방주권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자주국방은 기술 이전에 외세 의존이 아닌 스스로의 기술과 체계로 지키는 군대, 이것이 진짜 자립입니다. 66조 원의 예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의지와 시스템입니다. 자주국방은 선언이 아니라 구조와 시스템으로 완성되어야 합니다. 국민이 믿을 수 있는 군대, 스스로 지킬 수 있는 나라, 그것이 자주국방의 끝이자 시작입니다. 국민을 지키는 국방이 가장 강한 국가다. 당신이 베테랑입니다.